노세야, 우리 티비 보자. 리모컨 좀 갖고 와. 노세, 노세야, 우리 티비 보게 리모컨 좀 갖고 와. 리모컨 어딨어? 옳지, 아빠 갖다 줘, 아빠. 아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티비 뭐 하나 보자. 오늘 선거 투표 뭐 하나 보자.
오케이.
끝났으려나? 하네 하네. 노세 잘했어. 노세 보너스. 껌 하나 갖고 와. 간식. 옳지, 껌 하나 갖고 와. 껌. 응. 노세 보너스. 껌 갖고 와. 옳지, 아빠한테 가서 까주세요 해. 아이고 세상 신기방기다.
어?
아이고 이뻐라.
<laughs> 까줄게. 아이고, 너 똑똑하네.
응, 먹어. 노세야, 오늘 어버이날인데 아빠 꽃 갖다 줘. 하우스 꽃. 옳지, 꽃 갖고 와. 노세. 쟤 꽃 먹나 보다. 아이고 이뻐라.
이뻐라, 우리 노세. 아이고, 이뻐라.
아유, 노세야, 꽃 한 번 더 갖다 와. 하우스, 노세, 하우스. 어, 꽃 한 개 더 갖고 와. 엄마 것도 갖다 줘야지. 우리 아름이 자니? 큰일 났다. 노세. 어우 이뻐라.
아이고, 고마워, 우리 노세. 아이고, 아빠가 감동받았어. 너무 고마워. <laughs>
<laughs> 아이고 이뻐. 아름아, 여보 아름이 좀 봐봐 뒤에. 노세야.
노세야, 아이고, 고마워라. 이게 벌써 몇 개째야? 꽃 네 개씩 갖고 왔네. 고마워.
아름이는 꽃 안 주니? 여보, 여보, 전아름 좀 봐.
아름아, 이뻐. 고마워.
먹는 거야. 노세 잠깐. 자, 언니부터. 자, 노세 여기. 자, 아, 노세 어딨어? 어?
노세 안 줬어?
노세 어디 갔어?
얘 또 연기하지. 입에 입에 있지? <laughs> 전노세 봐봐.
응. 저 안 먹어.
저다 숨겨놔. 또 달라고.
어?
뭐하냐. 아름이 천천히 먹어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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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잖아, 엄마. 아니, 오늘 집 옮겼는데 잘 자는지 본 거야. 음, 얼른 자, 엄마 미안해.
어제지?
응. 노세 어디 있어?
요새 왜 여기 있어?
아유, 노세 안 놀 거야?
너 큰일 났다, 너 어떡하냐.
이리 와, 노세 나와. 노세야, 전노세, 노세, 전노세. <laughs> 재밌어, 노세?
꿈속에서 만나면 저랑 그림도 그리고 종이접기도 하고.
아휴, 남의 집에서 뭐 하는겨? 응? 네 아름이요?
뭉치지 않게끔 골고루 실밥으로 이렇게 봉제를 막 해놓은 것이 아니라 고주파 공법을 통해서 뭉치지 않게 서로 돌아다니지 않게끔 딱 잡아드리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.
네. 음.
그러다 보니까 이 쿠션감도 너무 좋은 것 같고
맞아요.
아름아, 쿨매트도 주문해?
심지어는 그냥 일반적인 쿨매트가 아니에요.
아니에요.
소재가 인견 사공이 참여가 되어 있습니다.
오, 맞습니다. 왜 사람이 만든 비단이라고 하잖아요.
예. 네, 맞아요.
인견 소재를 보면.
예.
그래서 왜 우리가 덮었을 때 여름에는 침구나 의류에도 많이 사용되는 게 인견인데 그 덮었을 때 까실까실.
네. 음.